네, 방송국에서 왔거든요.
그런데
아니 더운데 왜 겨울옷을 입고 나오셔?
쪼일까 봐 무서운 거죠.
입는 이유가 있지.
아니 패딩을 입고 계세요.
어딘가 조심스러운 발걸음.
어머 어머, 사람 키를 올라타네요.
아, 요놈이 공격에 그냥 집주인도 예외는 아니었어.
원래 대부분의 동물이 집주인을 안 건들잖아요.
야,
사연타 날아치기 닭발 위력에 내 집 마당에서도 그냥 도망다녀야 하는 주인 아주머니와 적반하장도
기세가 장난이 아니네요.
왜 이렇게 공격을 해요? 그러니까 이 파카를 입어야 좀 덜 아파.
아,
아, 그 시도 때도 없이 덤벼드는 녀석에게 이놈 저놈 하다가 그냥 아 이름도 요놈이가 됐다나 무엇이려나.
이놈 저놈 요놈.
어떻게 매일 이러고 사세요?
그러니까 아 사람도 몰라봐 몰라보고 그냥 계속 공격을 하니까 무서워서 살 수가 없어.
낯선 남자 제작진에겐 어떨지 위험을 무릅쓰고 접근해보지만 일체 어? 공격을 않는다.
어머나.
했더니 태권 유단자의 버금가는 날아치기 구사에 예외가 없는가.
막대기를 안 들고 갔더니
어떻게 상처 지금
어떻게 얼굴을.
주인을 저렇게
안 되죠.
한두 번이 간대. 아이고 못 살아.
그래, 주인은 보통 안
유리문 너머에서 자리를 떠나지 않고 한참을 서성이는 녀석.
닭장에 넣어놔야 되지 않을까요?
아주머니가 방으로 자리를 옮기자 녀석 어디론가 향하는데 이번엔 대체 뭘 하려는 건지.
어머, 힘도 좋아요. 시도 때도 없이. 어머머, 어머머머. 깜짝이야.
아, 문 열라고 그러나요?
깜짝 놀래. 야 때문에 야 하루에 몇 번씩 놀래. 들어오고 싶어서 그래요. 야가 방에 들어오고 싶어서.
요놈이가 호시탐탐 노리는 건 바로 집안 점거.
감옥살이 하는 것 같다니까. 문도 못 열어. 문만 열으려면 그냥.
아이고, 요놈이 때문에 심장이 벌렁하는 일도 다반사.
왜, 왜, 왜?
야가 야, 야가 또 여기 있네. 야 이렇게 올라온다니까.
어, 무서워. 부엉이 같아, 부엉이.
할머니가 좋은가 봐요. 할머니만 쫓아다니는 것 같은데.
이 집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내 눈을 피해갈 수가 없는
어, 무서워요. 무서워, 무서워.
오늘도 어김없이 벌어진 숙명의 대결.
요놈이 대 아줌마, 아줌마 대 요놈이.
저녁 준비에 몰두한 청코너 아주머니.
시도 때도 없이 꼭 끼우네요.
깜빡 잊고 열어둔 창문 눈치 보던 홍코너 요놈이 역시 기회를 놓치지 않고 뛰어듭니다.
들어오겠네요.
들어왔어요.
아이고 참아. 또
닭 들어와요.
어?
기어이 집안 점거에 나서보는데
막대기. 응? 아이 뭐도 방아들라는 야.
요리조리 피해보지만
아 야봐. 응? 뭐를
잡을 수도 없고 정말요. 어떡해요.
아 코너에 몰리고만 요놈이 선수.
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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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나가야지. 나가 나가.
아니, 문을 열어줘야 나가.
아 막대기 공격에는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.
난리야 난리야 난리. 야 나가네. 나갔어.
네, 요놈이 선수 쫓겨나고 맙니다.
그럼 되지 그런다니까.
이대로 끝났다고 생각하면 우산이지라.
난리네요, 난리. 매일같이.
어쨌거나 아주머니의 일승.
저 문도 문 열어놔 이제 여름에는.
아이고.
주인이요 주인. 나를 나는 객이고.
숙명의 대결 제이 라운드.
나 지금 밭에 가야 해요. 나가야 해요. 너 때문에 못 나가 지금. 나 나가면 막 따로 나와.
이때만을 기다렸다. 요놈이 선수 기회를 엿보는데
아, 집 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아줌마를 너무 좋아하네요.
막대기 막대기 막대기. 막대기 좀 줘 막대기.
네, 아주머니를 차분히 코너로 몰아갑니다.
아이 막대기 줘. 나 못 살아 안 돼.
자, 그리고 공격! 요놈이 선수 재차 공격에 들어갑니다.
아이 막대기 좀 줘 막대기.
막대기 좀 주세요, 빨리 좀.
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너 때문에.
집안 곳곳 막대기를 준비해둔 치밀함이 엿보입니다. 요놈이가 안 보이는 틈을 타서 잠시라도 막대기를 내려놓으려 치면은 아, 이때다 하고 등장하는 요놈이 선수.
또 따라와.
잠시 지켜보는 듯 하더니 드디어 아주머니와 거리를 좁혀봅니다.
오, 뒤에 안 보고 있을 때. 놀라요, 놀라요.
또 따라와. 또 또 또 또 또 또.
막대기 없는 아주머니 대파로 방어에 나섭니다.
막대기 없으면 바로, 네, 바로.
대파로.
<laughs> 따듬을 것도 없네. <laughs> 따듬을 것도 없어.
다듬을 것도 없대요.
따듬을 것도 없어.
야, 그래도 하나 좋은 점 있네요.
따듬을 것도 없네. 파도.
네.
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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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일단 집안으로 후퇴 성공.
비켜.
전세 역전. 유리문을 방패 삼아 마음 놓고 요놈이 선수를 약올리는 아주머니.
매너.
으나 으나 으나. 이걸로지? 야 골라.
제이 라운드 무승부.